여러분 따랑해요! 구독 눌러주세요! 따랑해요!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
퍼스트 블러드.
Oh my god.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리 끝내자.
생방할 데가 없어서 외톨이 혼자 게임만 하는데 그냥 유튜브로 영상 올리려고 게임하고 있는 이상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주 잘생겨졌죠? 자, 여러분, 자, 우리 팀 코르키와 지금 마이가 존나 싸우지만 저희가 두 명에서 게임 바로 이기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파요.
제일 나쁜
아, 이 새끼 여, 여러분, 이 새끼는 연기라면 안 됩니다. 옆에 브라움 있는 거 바로 티납니다. 네, 옆에 브라, 브라움 있, 오, 브라움 있는 연기.
니놈들의 충성
하지만은 들어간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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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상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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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라! 아,
<laughs> 아유, 이거 져요, 이러면.
미안해, 미안해. 집중할게, 집중할게.
빨리 끝내자.
새끼. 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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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곰이 형의 클래스에 살짝 못 미치는 것 같다?
끝.
아, 좆됨! 이럴 땐 여러분들 유연하게, 철은 구불렁하면 부러지지만 유연하게, 인생 유연하게 살아야 돼. 유연하게.
살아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네.
멍청한 놈.
자, 여러분, 이때 탈론의 콜타임. 음, 요무의 유령무희, 아니 요무의 유령검 뽑아줍니다. 자, 요무의 요무무 요 요.
끝난다.
자, 상대는 급할 타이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직스가 분명히 붙어주겠죠? 그때 딱 잠복 근무. 잠복 근무. 어, 좋아요. 안 들켰어요. 오, 좆됐죠? 좆됐죠? 아!
빨리 끝내자.
어, 그렇게. 어디 가는데, 이 새끼야? 어디 가는데? 어디, 어디 가는데?
이 씨발, 뭐야! 아, 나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아, 테리길래 좀 떠오는 줄 알았어. 야, 동아, 다 잡을 수 있냐, 우리?
충성.
제가 스턴 맞을게요. 가세요. 어?
어, 뭔데, 뭔데, 뭔데?
아유, 진짜 이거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군이
진짜 어떡하냐.
끝.
이거, 이거 라위, 라위 안 뽑으면은 끝인데?
아, 하느님 제발! 하느님 정말 살려주세요! 하느님, 하느님, 부처님, 부처님 사랑합니다! 피해주세요! 부처님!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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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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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부터 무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세요. 말도 안 되겠어. 저거 존냐가 없어, 이제.
아, 다! 와.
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이대로 쭉 빼면 돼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어때? 여기서 어때?
니놈들이
여기서 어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사바리?
안사바리는,
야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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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뭔데 이 새끼 뒤져!
오, 아!
힐 주세요!
야, 나 이거 먹을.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와, 진짜 짜 아프다. 오, 형, 근데 마이가, 형! 마이가 다 부쉈는데?
뭔데 뭔데 야 마이 뭔데? 마이 대박인데?
부쉈다, 부쉈다,
오,
포탑을
부쉈다.
나이스 개 나이스.
와, 나이스.
파괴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게이득이다 그지?
타협하지 않는
어, 뭐야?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공을 못 썼어. 와, 저게 살아?
더블 킬.
그녀의 목숨은 멍청한
응? 형?
곧 끝나.
<laughs> 어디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근데 집, 집 와야 돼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살아남을 놈이요.
나 궁 못 썼으니까 그냥 갈게.
뭔데
더블 킬.
아, 미안해, 진짜.
고마!
네.
그렇지, 좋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형, 이거까지, 이거까지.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다, 다, 다.
제압되었습니다.
잘했어.
아, 못 잡았다, 못 잡았다, 저거.
어, 좀 걸어야지. 아, 상관없어, 선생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걸 밀고 있네요. 네, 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나, 나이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따삭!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냈어요, 끝냈어, 끝냈어. 끝났어, 끝났어.
공격, 공격, 고마! 아이어거디 바로 역전!
아, 이걸 이긴다.
성래!
아, 정말.
바로 이것이 골드 일 tier인데 말입니다. 골드 일 tier에서는 이렇게 팀원들이 트롤을 해도 우리 마이 굉장했습니다. 영 킬 십 death. 그런데도 이렇게 챌린저가 두 명이면 네, 이거 살짝 필요하다. 두 명이면 이렇게 게임을 캐리할 수 있다는 거 유의해 주시고요.